도쿄 일본을 가는데요. 인천이 아니고 김포에서 출발을 해서 제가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습니다. 몇십 년 만에 김포 쪽에서 <laughs> 해외 가는 거를 가니까, 예, 굉장히 모든 게 지금 많이 어설프네요. 예. 저번 봄에는 제가 삿포로를 들어가 가지고 삿포로에서의 기억도 대단히 좋았죠. 삿포로에는 노베르베츠 뇨깡 있었던 곳에 가가지고 제가 감동과 감탄, 그리고 wow my God <laughs> 정말, 예, 딴 게 아니고요. 온천 때문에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와 라고 이제 많이 부르짖고 제가 갔고, 아칸마슈 국립공원 내셔널 파크, 예, 정말, 예, 미국에 있는 국립공원은 이게 좀 아기자기한 맛이 없고 굉장히 거칠어요. 커, 뭐가 사운드가 포괄적이야. 그런데 여기는 딱 이렇게 모아진 모습의 여기가 바로 아칸마슈다. 그걸 보고 제가, 이게 또 느낌이 다른, 네. 자, 이제 여기 김포 공항 라운지 들어와 봤습니다. 많이 변했네요. 몇십 년 만에 제가 왔는데 굉장히 규모가 커졌고요. 일본은 가고 있는데 한국 사람 별로 없고 중국하고 일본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저는 호박죽, 그 다음에 이거는 과일, 그 다음에 커피, 이렇게 먹고요. 비행기 안에서 또 맛있는 거 많이 주니까 또 많이 먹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온 도쿄 하네다 공항. 옛날이나 지금이나 <laughs> 별로 하도 불경기여가지고 공사를 안 한 모습이라 할까요? 그렇다면 이게 그 옛날의 모습이면 참 대단히 멋졌는데 지금은 굉장히 노화됐네요. 나가는 길은 엄청 깁니다. 예, 한국보다 조금 더 긴 듯한 생각이 드는데, 앞에 그 중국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모자를 중국 모자 쓴 것 같아요. 공산당 모자. 공산당. <laughs> 재밌네요.
아, 감시가 너무 심해요, 일본이. 아, 잠깐 절로 갔는데 또 옵니다. 여기까지 짐 찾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나왔습니다. 이게 뭐 엄청 감시가 심하고요. 하나하나 다 체크하고 원래 그렇긴 한데, 아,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일행이 있어가지고요. 함께 들어오면 괜찮은 줄 알고 그냥 쓰는 거, 입국 절차 쓰는 거 하나 했더니 퇴짜 맞아가지고 전 나오고, 촬영팀이 또 못 나오고, 가방도 뭐 쓴 거 다 가져오라 그러고, <laughs> 그랬습니다. 네, 마이크도 없이 지금 하네다 공항에 내려서요. 이제 다 나왔습니다. 아, 진짜 되게 빡세더라고요. 뭐 이렇게 트렁크 웬만하면 뭐 다 안에서 다 체크를 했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는 그냥 우리나라는 그냥 팍팍 나가는데, 아, 비즈니스 자리도 너무 좁았고, 영어도 제가 완벽한 영어는 아니어도 어쨌든 이야기하면은 서로가 의사소통이 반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하네다 공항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데 뭘 타고 갈지는 조금 의논을 좀 해보겠습니다. 또 뵙죠. 일본을 지금 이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하, 그런데 아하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제 입에서. 이건 뭐지? 라는, 네. 너무 오래간만에 도쿄 쪽을 와서 내가 몰랐던 건가? 그게 아니고 힘든 것은 오래전부터 뭐 워낙 많은 매스컴을 통해서 듣고 뉴스를 비롯해 정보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 힘든 것은 알지만, 네, 대단히 국민들이 피폐하고 힘들게 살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뒤에 보시는 곳이 도쿄의 뭐 날씨도 지금 오늘 좀 안 좋고요. 그리고 좀 흐립니다, 날씨는. 그리고 이제 뭐 보시는 것과 같이 서울에 있는 호텔에 있었을 때 뭐 서울 전망이나 일본에서 지내면서 일본에서의 그 시내 전망 뭐 거의 똑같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서브웨이를 이제 타고 다니고 있죠. 여기 뭐 차 세워놓을 데가 없지 않습니까? 호텔이야 뭐 한 5만 원 주고 싸요. 요즘은 one day 5만 원은 싸고 뭐 한 미국 같은 경우 바닷가 앞에 막 이런 데 10만 원씩 합니다, 요즘.
70불, 80불. 그러니까 뭐 5만 원이면 싼 거죠. 근데 그거 감당은 할 수 있는데 시내에 나가서 세워놓는 거, 돈이 문제가 아니고 어디다 세워놓는지도 모르고 이게 지금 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서브웨이를 타고 가서 일본을 좀 돌아다녀 보자 이렇게 됐는데, 야, 일본 이 그 도쿄 이 노선이 어마어마하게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티켓도 미리 뭘 산다고 샀는데 4만 원 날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지금 경험을 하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와, 이거 지금 서브웨이를 타고 나가는 동안도 거의 뭐 자리는 한두 개씩 나지만, 저는 이제 다리가 아파가지고 한번 앉긴 했죠. <laughs> 신발이 좀 높아가지고 좀 앉긴 했지만, 일본 사람들의 얼굴 표정과, 삿포로에서는 굉장히 행복해 보였어요. 편안하고 평온했습니다. 어딜 보냐면 일하는 사람하고 백화점을 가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시내에 와가지고 제일 그 벅차다라는 서브웨이를 타고 다니면서 이제 앞으로 계속 며칠 동안 이제 더 엄청나게 타고 이제 시골 쪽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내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우리 지금 직원도 공황장애가 온다 막 이러고 그러니까 제가 막 불안해가지고, 왜냐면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를 봐도 사람 저기도 많고 쿵쿵 막 치고 다니는 사람은 없죠. 일본 사람들은 예의가 발라서. 이제 우리가 치고 다니고 <laughs> 우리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막 아파트 쿵 치고 스미마생 진짜 스미마생 <laughs> 우리가 지금 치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참 그래가지고 또 이제 잘못 탔어요. 어저께 저녁에 밤늦게 라면 먹고 술도 지금 가슴 아파서 못 하는데 신용만 막 하고 이제 놓고 그냥 먹고 재밌게 하고 왔는데 잘못 탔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또 스미마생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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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잘못했다는 거야. 그래서 내려가지고 위로 올라가서 반대편, 그 반대로 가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네, 그런 경험을 제가 했다. Welcome to Japan. 저는 이 모밀 같은 건데 뜨거운 거로 했고요. 하나는 찬 거가 나오는데 맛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얼마였는가? 어쨌든 3만원, 네, 하나가 나왔습니다. 지금 온 건 이쪽 밥하고 생선, 그리고 이제 찬 모밀, 이렇게 왔습니다. 값이 어떤지 여러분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제 밥을 먹고 롯본기 나가려고, 예, 지금 야마모토 무슨 라인 타고 거기서 내려가지고 라인 갈아타고 두 정거 가면 된다고 해서 try 했는데 또 credit card가 안 돼요. 네, 가가지고 이제 cash를 다시 가져와야 돼. 내가 이럴 줄 알고, 예, 여기는 cash가 많이 필요하네. 아유, 아우, 택시를 타고 가야 되나? 아, 힘드네요. 자, subway 타고 저 시부야를 나가려고, 아, 정말 티켓 사느라 <laughs> 저 cash로 그냥 바로 놓으면 되는데, 아, 뭐 의견이 서로 분분하다가 조금 어찌됐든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차 타고요, 시부야로 나가보겠습니다. 아, 저희 진짜, 예, 서민들 사는 우리 일본 사람들, 뭐 한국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너무너무 힘들게 산다는 거를 또 한번 제가 절실하게 느끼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생각이 드네요. 아, 대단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사람들? 자, 기차가 왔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저도 뭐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아, 정말 40년 가깝게 처음으로 지금 하는 일이라. 자, 일본 기차 아닌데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뭐 사람들이, 아, 이건 낮 4시가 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laughs> 뭐라 말씀드리기가 참, 정말 또 한번 제가 많은 것을 보고 배우게 됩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저는 지금 너무 안 보다 봐가지고, 아, 그냥 엄청 사람이 많습니다.